안동하회탈배 초청 일반부 안동 양반대 부산 형우 경기입니다.
경북 3부 영천 별빛 홍 안동 경일고 안동 경일고 영천 별빛 홍 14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부산 형우 대 안동 양반 경기입니다.
초청 일반부 예스구미 라오 섬유 예스구미 6코트로 출전해주세요.
아까 전부터 시작하는데 왜 졌지, 진짜?
뭐?
아까 앞에 팀 이야기 했지만, 그렇게 졌다, 이렇게.
오늘 몇 시에나 끝나? 몇 시까지 하면? 아니 딱 보면 프로 선수가 아마추어 같이 논다고 안 되지.
5시,
5시까지 가야 돼? 코트가 엄청나게 많던데?
그러니까 5시.
4시면 끝날 것 같은데?
벌써가 지금 많잖아. 아니, 본선 들어가면 보면 답 나와. 예선 끝마치는 예선이 제일 문제가 되죠. 본선은 답이 나와.
아니 코트가 이렇게 노는데 빨리빨리 시켜버려야지. 형훈이 이거 두 번째 게임이잖아. 예선 끝났잖아.
이걸 지금 몸풀어 연습해 보는 거야. 이거는 안 구미가 더 길을 더 많이 되네. 저기 운동 때문에 따라갔다.
공 갖다 줄까?
저리 나가나? 저리 나가나? 저리
괜찮아.
경북 3부 안동교회 의성 갈릭스 안동교회 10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안동교회 의성 갈릭스 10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하이탈이 거기 춘천 때 쓰는 것이 하이탈이지. 공이 가볍다 그러고, 아우, 뭐 어떤 사람은 서울 쪽에 있는 사람은 무겁다 그러고, 똑같은 공이 왜 가볍다 그러고.
예, 잠시 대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5회 영덕대개배 초청 족구대회가 7월 14일 영덕 강구 축구장에서 개최됩니다. 초청 일반부, 초청 40대부, 초청 50대부, 경북 2부, 경북 4부 부서가 운영되오니 오늘 참석하신 우리 족구 동호인들께서도 영덕대회에도 적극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5회 영덕대개배 초청 족구대회가 7월 14일 영덕 강구 축구장에서 개최됩니다. 초청 일반부, 초청 40대부, 초청 50대부, 경북 2부, 경북 4부 부서가 운영되오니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 싱싱한 대게 회가 준비될 걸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싸가고 팔이 진짜
자, 경북 3부 안동 한빛홍 김천 두산전자청 대표자님 경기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경북 3부 안동 한빛홍 김천 두산전자청 대표자님 경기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깜짝아. 현창아, 그래 잡아라 그러면 죽겠다 우리. 나도 저분이 어디다
나하고 이제
우리도
3부 안동 한빛홍 김천 두산전자청 대표자님 속히 경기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아까 우리
내가 올게. 이따가 웃어봐라.
돈 내고
아니, 안
12대 6에서
경북 3부 18강전 안동 한빛홍 김천 두산전자청 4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갑자기 슬슬 하다가 이기고 있었잖아. 갑자기 계속 대기를 하더라.
질 줄 알았어요.
마음 재밌잖아.
어제 경기 뛰고요. 오늘 저희 일반
울산에서
경북 3부 18강전 안동 한빛홍 김천 두산전자청 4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갑자기 슬슬 하다가 이기고 있었잖아. 갑자기 계속 대기를 하더라.
질 줄 알았어요.
마음 재밌잖아.
어제 경기 뛰고요. 오늘 저희 일반
세 번째, 네 번째, 아니 이게 형우 한 세트 이기면 다 모든 거 끝났다니까 조 1, 2는 다 정리해가지고.
아, 임마가 저희 팀에 있다가 얘가 와가지고 보려고요.
누구 두 번?
예.
이거
너무 힘든데요.
돈 저거 나한테 한 4개 보내줘.
아니, 왜? 그러니까.
시합 받으면 다 시합도
지금 남자는
아니, 그게 신경 안
아니 가져와.
아니, 동의도 아니, 한 2년 후에나
해야 그래. 왕 사람 그거를 만들어 봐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지금 한 그룹 들어갔어. 아니, 지금까지
1년이면 20이라도 우리가
어? 이공 다음 번
여러 개
이것도 특별하게 문제 없거든. 서울에 지금 서울시구장 서울시에 두 번 쓰고 체육관도 심판 두 번, 심판 제치고
야,
체육공원 스키에서
어?
그래도 승엽이하고 그 얘기 많이 했더라.
외교적으로 뽑아가면 갈라지고 그래서 이걸 지방구 지방구를 다 해소를 해요. 서울 공동에서 썼는데 체육관에 쓰면 아무 이상 없고
우리 40 넘었어요.
자재를 자재가 껍데기가 또 제목품이 안 그렇단 말이야.
내 동생한테 32살이에요. 아니,
지금 전체 똑같다니까.
안 된대. 부산 포항에서 부산에 포항에서 왔는데. 전차 고향 갔는데 부산에서 와가지고 못 고쳤어.
가격 차이가 공장공방이
그 양반이.
경북 3부 안동 한빛홍 김천 두산전자 청팀
이 앞전
속히 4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이 앞전에 있었던 거 그런 그거하고 똑같은 공장 똑같은 거야. 기술력이 어디가 있어? 돈만 많이 주면 잘 만들어.
아이, 색깔만 틀리게 하고, 모양을 바꾸고, 공은 똑같은 동그란 건데, 다른 공을 뭐 100% 똑같은 만들 수가 없잖아, 공은.
자재가 재료하고 지금 방식이 우리 것이 붙이는 거고 스타 것을 붙이는 거고 우리 것을 꽂아는 거랑 거의 차이가 있어.
제일 잘하더라, 두 명 다.
자재를 쓰려면
안동 중학교 나이나라 교육청 대통령이시라. 내가 아까 물어봤어요.
얼굴 잘생겼지? 얼굴 와! 이게 선글라스가.
구경해도
아, 내가 맨날 저러지. 저렇게 아니면, 아, 그래도 나는
의역을 있는데
이게 민간인들 족구로 왔을 때, 내가 강원도에서 똥 족구 하다가 왔을 때는 내가 전 세계에서 족구 제일 잘하는 그랬으니까 지금 50대 오고 한국한테 내가 21점 게임에 내가 10개를 적어줄 테니까 공격해달라고 했지만, 우리가 전 세계에서 나보다 족구 잘하는 영국하고 내가 족구 시작해. 법대가 없이 한 달 만에 최강부가 된 선수야. 족구 한 달 만에
방송에 많이 나왔다.
저 정도는 해줘야지.
아까 장가.
빨강만 누르면 빨강 누르고 뚜껑부터 누르자. 아니, 뚜껑부터 이거 누르고 딱 하면 정말 이거 봤을 때 경기 딱 끝나고 악수 딱 방송 4명이 딱 악수하는 순간 응?
오면 하면 한쪽
한 명도
야구리가 있다고.
아니 봐라. 제가 스위스에서 전화하지. 아빠 스위스에서 나오면 이거 봐라. 한국에 가면.
예.
아니 스위스.
경북 40대부 태백샤크 현대자동차 태백샤크 5분 후에 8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OS가 바로 나와가지고. 설사난다. 될 수도 없이 먼저 보시면 그 지가 빨리 끝났다. 다 보시면
야, 방금 그거 세계에서 찾는 거 그거 더라고. 그거 봤잖아. 날 컴백 방금. 야, 자기 내한테 한 봤을 때 나한테 100% 선생님이 봤지? 딱 그랬거든, 아마. 내가 얼마나 예상했더라. 어? 아, 무슨 얘기하네.
그
그래서 이야기 하네. 아니, 그리고 가서 저기 몇 개 들어가더라고. 근데 핸드폰에 거기서 내가 뭐 들어오는 말하겠다. 그걸 딱 찼는데, 한 3개, 2개, 3개 찼어. 그러니까 앞에 놓은 데 초등학교
자, 차량 이동 주차 부탁드립니다. 에코스 53나 0132, 에코스 54나 0132 차주님 속히 이동 주차 부탁드립니다.
니한테 바짝 할거 몇 개, 몇 개 했다, 지금. 야, 아까 승사하고 할 때보다 더 잘 차는데. 네? 병주하고 수없이 많이 했지. 내가 조심해야지. 내 짝지거든. 한 20년 같이 했던 내가. 노래미가 장난 아니네.